가지 어, 상념이 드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래서 꽃과 꽃 사이, 바람과 꽃 사이, 또 하늘과 어, 담벼락 사이, 담벼락과 어, 하늘 사이, 도, 하늘과 돌멩이 사이, 또 바람과 구름 사이, 또 하늘과 지금 이 비사벌 초사의 그 사이, 그 많은 사이가 있죠. 어떻게 보면 어렴풋이 느껴지는 그 사이.
있어요. 시월의 마지막 밤은 뜻 모를 이야기만 남긴 채 우리는 헤어졌지요.
흰 달이 소리 없이 오고 가며 밤이면 물결에 스쳐나려가는 바둑돌처럼 흰 구름 엷은 사이사이로 푸른 별이 흘러갑대다. 남국의 노란 은행 잎새들이 푸른 하늘을 순례한다. 먼 길을 떠나기 비롯하면 산새의 노래 짙은 숲엔 밤알이 쌓인 잎새들을 조심히 밟고 묵은 산장 붉은 감이 조용히 서양 하늘을 바라볼 때 까마귀 맑은 소리 산을 넘어 들려옵대다. 어머니, 오늘은 고양이 졸음 조는 저 후원의 따뜻한 볕 아래서 흰 토끼의 눈동자같이 붉은 석류알을 쪼개어 먹으며, 그리고 내일은 들장미 붉은 저 숲길을 거닐며 가을이 남기는 이 현란한 풍경들을 이야기하지 않으렵니까? 가을이 지금은 먼 길을 떠나려 하나니. 이 말줄임표에 많은
그러는 동안에 멀리 떠나버린 법도 있다. 그러는 동안에.
시를 신석정 선생님의 시 중에 제가 가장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우리 신현선 교수님께서 <laughs> 말씀을 하시는데 저도 모르게 이게 번쩍 손을 들었습니다. 예, 잘 하지 못하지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작은 짐승, 신석정. 난이와 나는 산에서 바다를 바라보는 것이 좋았다. 감나무, 소나무, 참나무, 느티나무, 다문다문 선 사이사이로 바다는 하늘보다 푸르렀다. 난이와 나는 작은 짐승처럼 앉아서 바다를 바라보는 것이 좋았다.
도 치웁다. 얼어붙은 심장 밑으로 흐르던 한 줄기 가는 어느 난류가 멈추고 지치도록 고요한 하늘에 별도 얼어붙어 하늘이 무너지고 지구가 정지하고 푸른 별이 모조리 떨어질지어다.
껴서 이렇게 함께 했다는 데에도 굉장히 큰 의미가 있고 어, 정말 특별한 시간으로 어, 점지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
<laughs>
자, 어머니, 어머니 이거 보시고 여기 그 마음에 드는 그림 엽서 들고 가셔도 돼요. 엽서예요, 엽서.
누구? 소양강 처녀. 다시 한번. 아, 그리워서 해만 태우는 소양강 처녀. 아, 감사합니다.
자, 오늘 바다마을 토끼모약에 열여덟 처녀들이 왔다고 혜니 씨가 이렇게 노래를 불러줬어요.
아우, 순정이 가득합니다.
예. 자, 그러면 우리 혜니 씨, 이제 우리 혜니 씨가 얼마나 똑똑한지 또 어머니 물어봐야 돼요.
<laughs> 네네. 어, 큰일 났다.
예. 갈대하고 억새 구분할 줄 알아요, 우리 혜니 씨?
어, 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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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고, 갈.
<laughs> 아, 어머니들이 한숨 쉬신다. 아니, 저 찾아 왜 찍을까?
그때 어쨌든 와서 조금 좋았나 봐요.
자, 잠시 뒤에 저희 시작할게요. 네, 오늘 진행되는 연극이 우리 아이들이 보기에는 눈높이가 좀 높을 수도 있어요. <laughs> 뭐 자극적인 영상은 없는데.
나의 살던 고향은 꽃 피는 산골, 복숭아꽃 살구꽃 아기 진날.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 시란 무엇일까? 한 편의 시처럼 순수하고 맑은 눈동자를 지닌 한 소녀의 이야기.
나 때는 말이야. 노송동 사람들 백명주 편.
진안의 어느 작은 마을, 그곳에서 아주 작은 아이가 태어난다. 그 아이의 이름은 백명주. 아빠는 군대에 가 있고 어느 날 휴가를 다녀간 뒤 생긴 명주는 그렇게 아빠가 곁에 없는 상태에서 이 세상에 나오게 된다.
아이고야, 어찌하스까나. 무슨 아가 이렇게 작게 태어났노. 이래갖고 이 험한 세상 어떻게 사.
그치.
네?
아유, 너는 밥 먹었냐?
아니, 저 안 먹었는데요?
아이고, 그렇게 다 비우고 온 게 또 배가 고프지.
아유, 배가 고파요.
아유, 잠시만 앉아있어봐. 아유, 어제 그놈이 간장게장을 지 돈으로 사놓고 놔두고 갔어.
네.
그 바보 같은 놈이야.
그래요?
아유, 어서 앉아있어.
아, 예, 예.
간장게장 내올란게. 아이고.
아, 배가 고프다, 배가 고파. 아니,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또 도둑 들어왔어요.
어머니, 여기서 이제.